안녕하세요. 오늘은 상큼한 참나물을 준비했어요. 오늘 참나물 이게 한 삼백 그램 정도 아주 부드럽고 맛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좀 억시고 이런 거는 조금 잘라주시면 돼요. 이렇게 다듬어서 조금 이렇게 억시고 이런 거는 잘라서, 근데 다듬을 것도 없네요. 아주 연해 가지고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파랗게 데쳐 가지고 이제 맛있게 무쳐 보겠습니다. 자, 물이 끓고 있네요. 이제 여기에다가 소금을 좀만 넣고요. 파랗게 하기 위해서 그리고 참나물을 줄기부터 데쳐 주겠습니다. 줄기 데쳐지면 이파리는 금방 데쳐지니까 줄기부터 데칠게요. 줄기가 다 색깔이 살아나면은 이파리 한번 만져보시고 조금만 더 데치면 될 것 같아요. 자, 파랗게 데쳐지면은 다 된 거예요. 다 데쳐졌어요. 이제 불을 끄시고 찬물에 이제 헹궈 오시면 됩니다. 잘 데쳐졌어요. 이렇게 끄셔서 아주 향이 아주 좋습니다. 자, 이렇게 참나물이 데쳐졌어요. 그래서 어, 참나물 끝에가 어떤 거는 좀 억신 게 있거든요. 그래서 그냥 아낌없이 그냥 잘라주세요. 먹기 좋게 이렇게 잘라서요. 자, 물기를 이것도 꼭 짜주셔야 돼요. 자, 또 물기를 꼭 짜주세요. 참나물도 양념을 가하지 않게 아주 그 향을 그대로 살려서, 자, 이렇게 이제 데쳐서 이렇게 먹기 좋게 이렇게 이제 잘라놨어요. 이제 여기에 들어갈 양념을 준비하겠습니다. 오늘은 쪽파하고 이번에는 당근을 좀 넣어 볼게요. 색깔을 위해서. 야채는 한 두 가지 하고 조선간장하고요, 매실액기스하고 참기름하고 마늘 이렇게 해가지고 무쳐 보겠습니다. 쪽파를 송송 썰어 주시고, 당근은 색감을 내기 위해서 조금만 쓰겠습니다. 가늘게 채 써주세요. 조금 넣고요. 무쳐 보겠습니다. 이렇게 엉키지 않게 탈탈 털어서요. 조선간장 한 큰술하고 반 넣습니다. 매실액기스요 한 큰술, 마늘 한 큰술, 참기름 한 큰술 넣습니다. 버무려 볼게요. 엉키지 않게 살살 털어주시면 돼요.
미나리 나물하고 또 이거 참나물이 또 향이 또 독특하게 틀려서 또 그 매력이 있어요. 그래서 맛이 좋습니다. 간 좀 한번 볼까요? 음. 지금 삼삼하니 나물은 짜면 안 되니까 간이 됐거든요. 이제 여기에 통깨를 한 스푼 정도 넣고요. 약간 간이 삼삼하시면 소금, 구운 소금 이분의 일 티 정도 넣습니다. 간은 자기 입맛에 맞게끔 더 넣으셔도 되고 덜 넣으셔도 됩니다. 간을 한번 볼게요. 네, 지금 간이 맞아요. 네, 그릇에 담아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도 참나물을 맛있게 무쳐봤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